안녕하십니까. 변호사 한승헌입니다. 오늘 이 선거사무소 개소식에는 어, 저의 진성준 의원에 대한 애정으로 봐서 반드시 직접 참석을 하고 그 자리에서 여러분 뵙고 또 인사드려야 하는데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여의치 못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뵙게 된 것을 어, 크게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진성준 의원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이미 잘 아시는 거기 때문에 그동안의 정치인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의 활동, 그 언행, 업적에 대해서 제가 다시 에, 말씀드리지 않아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에, 제가 진성준 의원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한다면 어, 이분은 뭐랄까요? 아시는 대로 초선이었는데 초선답게 정말 진취성이 있고 활달하고 그리고 매사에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참신했죠. 그런가 하면 한편으로 초선답지 않은 면도 있었어요. 그건 뭐냐 하면은 어, 초선답지 않게 언행에서 모든 그 사고에서 아주 원숙함을 보여줬죠. 다선 의원이라는 선배들도 이르지 못하는 그런 그 원숙한 경지를 이제 진 의원이 보여줬다는 것은 여러분께서 진 의원의 앞으로의 공약을 믿어도 좋다 하는 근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가 요구하는 정치인, 특히 선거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고 또 우리들의 민생을 걱정하는 그런 정치인의 모습이 이미 확인이 됐습니다. 바로 이 강서 어 뭐지 강서 뭐지?
강서 목민관 학교입니다.
가만있자. 그놈이 이어서
네.
바로 이 강서 목민관 학교를 처음 열었을 때 제가 와서 강좌를 한 바 있습니다만, 그때 분위기를 보면은 이게 그 일과성에 그치는 그런 행사가 아니고 앞으로 꾸준히 강서구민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또 서로가 교육을 주고받고 그리고 민생을 챙기는데 도움이 되는 이런 그 장으로 어 시작을 했다 하는 점에 대해서 저는 참 그 좋게 봤습니다.
제가 진 의원에 대해서 또 크게 기대하는 것은 아직은 사십 대 후반의 젊은이라는 것입니다. 무한한 가능성. 지금 여러분께서 밀어주시고 키워주시면 그 지지를 바탕으로 해서 국회의원으로서 정치인으로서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에너지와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선거의 즈음에서 모든 그 후보들이 우선 특히 좋은 얘기 말로 때우고 넘어가는 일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나 그게 당선 후에도 그 말을 그대로 실천하는가, 실천하려고 노력하는가에 대해서는 전혀 어, 정답이 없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진 의원은 선거의 즈음에서 여러분 앞에 공약하는 것을 반드시 실천하는, 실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정치인이라는 것을 불초 한승헌이가 보증을 하겠습니다. 말값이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서 흔히 진정성이 있는 말이다, 진정성이 없다, 이런 표현을 쓰죠. 저는 진정성이 있다, 진정성의 준말이 바로 진성준이다 라는 말씀을 강서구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면서 오늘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강서구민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자부심에 합당한 그런 후보 진성준을 여의도로 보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